조선왕자전 단종복위운동에 연루되어 유배되었다 병사한 한남군 이어. 한남군 이어는 세종과 후궁인 혜빈 양씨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친형제로는 동생 수춘군과 영풍군이 있는데 전주이씨 한남군파의 파시조입니다. 어려서부터 총명한 성격으로 아버지인 세종의 총애를 받았으나 세종 사후 작은 이복형 수양대군이 조카 단종의 왕위를 찬탈해 세조로 즉위했습니다. 정부인은 양원군부인 안동권씨이며 자녀로는 정부인 권씨가 낳은 장남 이중생과 장녀 이수리가 있는데 세조가 즉위하자 금성대군, 영풍군, 혜빈 양씨와 함께 역모를 꾀했다는 죄로 금산에 유배되었습니다.
세조실록 일 권, 세조 일 년 윤유월 십일일 을묘 첫 번째 기사 천사백오십오 년 명 경태 육 년 혜빈 양씨 상궁 박씨 등을 귀양 보내다. 노산군이 세조에게 선위하다. 금성대군이 전에 이를 스스로 징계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무사들과 은밀히 결탁하고 그 일당에게 후이정을 베풀면서 다시 혜빈 상궁 등과 서로 결탁하여 그의 양모 의빈으로 하여금 혜빈궁에 들어가 거처하게 하고 그 유모 총명 등을 시켜 은밀히 상시에 왕래하여 왔고 유도 또한 왕래하였으며 또 상궁에게 계집종비를 주고는 서로 통하며 안부를 전하여 왔습니다. 또 이 밖에도 한남군 영풍군 및 정종 등과 더불어 혜빈 상궁과 결탁하여 문종조 때부터 국내에서 마구 권세를 부려와 그 불법한 일은 이루 열거할 수가 없습니다. 또 대신과 종실들의 의논을 기다리지 않고 독단하여 의빈의 친척인 박문규의 딸과 또 유의 처족인 최도일의 딸을 왕비로 세우려다가 뜻을 얻지 못하고 드디어는 중궁이 자기가 세운 바가 아니라 하여 온갖 계교로 이간하여 왔습니다. 또 정종이 은밀히 혜빈과 금성대군 유를 섬겨온 것은 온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며 조율해도 역시 그들의 일당입니다. 신 등이 계단하려고 한 것이 이미 오래인데 그 기세가 날로 심한즉 종사의 대계를 생각하여 어찌 사사로운 정으로서 공공의 일을 폐하도록 하겠습니까? 청컨대 조속히 그 죄를 밝히고 바로 잡으소서. 하니 임금이 그대로 따라서 의금부에 명하여 혜빈양씨를 청풍으로, 상궁박씨를 청양으로, 금성대군 유를 상령으로, 한남군 이어를 금산으로, 영풍군 이천을 예안으로, 정종을 영월로 각각 귀양 보내고 조율에는 고신을 거두고 가두었다. 또 성문치와 이해숭 신맹지 신중지 신근지 신경지의 고신을 거두고는 먼 변지로 떠나 보내어 충군하게 하였다.
어머니 혜빈 양씨는 단종복위운동에 연루되어 처형이 되고 한남군은 아산에 유배되었다가 세조 이 년인 천사백오십육 년 음력 유월 이십칠일에는 함양으로 옮겨졌는데 함양에서의 방금 조건이 실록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세조실록 십 권, 세조 삼 년 십일월 십팔일 무인 두 번째 기사. 천사백오십칠 년 명천순 일 년 의금부에서 건의한 화해군, 이영 등에 대한 금방 조건. 의금부에서 아르기를 안치한 이영 이어 이전 정종에 대한 금방 조건을 다음과 같이 하소서. 일. 난장 밖에 녹각성을 설치하소서. 일. 외문은 항상 자물쇠로 잠그고 조석거리는 십 일에 한 차례씩 주며 또 다만의 우물을 파서 자급하게 하고 외인으로 하여금 서로 통하지 못하게 하소서. 일. 외인이 왕래하여 교통하거나 혹 물품을 주는 자가 있으면 불충한 자에 견주어 논단하게 하소서. 일. 수령이 불시에 점검하고 문을 지키는 자가 혹 비위 사실이 있으면 율문에 의하여 죄를 과단하게 하소서. 하니 그대로 따랐다.
천사백오십칠 년 노산군으로 강등되어 강원도 영월군으로 귀양을 갔던 단종의 복위를 꾀하려다 세조에게 발각되었으나 이복형인 세조의 배려로 처형을 면해 감시대상으로 올랐다가 유배를 갔습니다. 그 뒤 세조는 함양 목사에게 건장하고 부지런한 사람을 골라 이어의 배소 내 모퉁이를 나누어 지키게 하고 당자와 자빈의 출입을 엄하게 금방하되 힘써 안정을 기하여 놀라지 말게 하라는 유시를 했습니다. 또 순흥 부사에게 유시하기를 도내 함양에 안치되니어 금방을 허술하게 하면 수령은 진실로 죄를 받을 것이고 감사도 또한 죄를 면하기 어려울 것이니 다시 금방을 엄하게 더하라고 했습니다. 그 뒤 모든 전토와 노비를 몰수당하고 천사백오십구 년 음력 오월 이십구일 병사를 했는데 이십일 대 임금 영조 시절에 가서야 명예회복이 되었습니다.
세조실록 십육 권, 세조 오 년 오월 이십구일 경술 다섯 번째 기사. 천사백오십구 년 명 천순 삼 년 함양에 안치된 이어가 병으로 죽다. 함양에 안치된 이어가 병으로 죽었다.
그의 묘는 경상남도 함양군 함양읍 교리산 칠백오십오 다시 이십일 번지에 위치해 있으며 경상남도 기념물 제백육십오 호로 지정되었는데 이천육 년에는 묘소 앞 장령 등이 도난되는 수난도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 이중생은 천사백칠십육 년에 나이가 찼다고 경기도 연천으로 유배됐다가 천사백팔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고신과 전민을 돌려줄 것을 상소, 성종이 들어주어 수용되었습니다. 천사백팔십오 년 아들 이중생과 영풍군 이전의 딸 이조의, 문종의 후궁 숙빈 홍씨가 성종에게 상소해 속국 노비를 줄 것을 청하니 이중생과 이조의에게는 각각 노비 이십구를 주고 홍씨에게는 팔십구를 하사했습니다. 충주에 있는 한남군 사당은 단종 복위운동을 펼친 여섯 명의 종친, 즉 안평대군 이용, 금성대군 이유, 화의군 이영, 한남군 이어, 영풍군 이천, 화령군 이양 가운데 한남군 이어를 기리는 건물입니다.
사당에는 한남군의 어머니 혜빈양씨, 한남군과 군부인 안동권씨의 위패가 모셔져 있고 주변에 있는 충주 박팽년 사당과 더불어 단종 복위운동이라는 동일한 역사적 사건으로 연결된 충절의 문화유산 자료입니다. 또한 한남군이 유배되었던 함양 새우섬에는 천팔백육십칠 년 유생들이 한오대라는 정자를 짓고 추모해왔으나 천구백삼십육 년 홍수로 쓸려가고 지금은 터만 남아있는데 새우섬이 있던 마을은 한남군의 지조를 기려 한남마을로 불립니다. 오늘 조선왕자전은 단종복위운동에 연루되어 유배되었다 병사한 한남군 이어였습니다.